마트에서 구매한 미국산 소갈비살입니다. 포장을 열어보면 하나의 덩어리가 아닌 여러 갈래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오늘 먹을 만큼만 덜어주고 프라이팬을 이용해 고기를 굽습니다. 고기에 회색이 돌면 냉장고에 있던 라드를 넣어주고 라드가 잠기게 넣어주면 좋지만 양이 부족해 올리브 오일로 기름의 양을 채워줍니다. 가장 중요한 타코 시즈닝. 간이 세면 맛있고 지금 같은 상황이 아니면 크게 쓸 일이 없기에 넉넉히 여유롭게 뿌려줍니다. 기름 수육이 익어가는 동안 함께 먹을 또띠아 에어프라이기로 데펴주고 먹기 좋게 손질한 야채들도 준비 완료입니다. 고기만 바싹 익으면 됩니다. 또띠아 한 장 위로 갈비 고기, 손질한 야채들을 차곡차곡 올려 말아주면 갈비 타코 완성입니다. 맛을 보면 맛있습니다. 식감이 좋은 야채와 부드러운 갈비 모두를 쌈으로 뭉쳐주는 고소한 또띠아. 여기에 햄버거 소스를 함께하면 갈비 스낵 랩까지 완성입니다. 맛이 좋으니 여러 개로 만들어 식사를 즐깁니다.